자, 붕어빵이랑 슈크림, 군밤, 우동, 군고구마, 그리고 오빠가 만든 호떡, 그리고 찐빵, 팥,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하이라이트가 하나 남았죠?
호떡. 네.
뜨끈뜨끈한 아주 맛있는 오뎅이었어요.
오, 세 명이서 먹을 분량 맞나요? <laughs>
워낙 엄마가 통이 커가지고.
우유를 따라 드릴게요.
네.
지금 구도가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최대한 우유.
응.
엄마 대체. 엄마 우유. <laughs> 우유 따르고 우선 잘 먹겠습니다. <laughs> 우선 뭐부터? 아, 맞아.
소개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은 이렇게 붕어빵인데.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요거 오늘은 이제 그 대신 먹어드립니다에 그 댓글에서 이제 그 겨울 간식을 이제 대신 먹어달라는 요청이 가장 많은 추천을 받아가지고 그 겨울 간식 먹방을 저희 가족 모두가 참여하는 걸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왜요? 아, 맞아.
그래서 저희 겨울 간식의 대표적인 이제 붕어빵,
네, 잘 먹겠습니다. 응.
호떡.
그리고 이거는 맛밤을 그냥 구웠어요. 그래서 군밤,
군고구마인데 GS25에서 두 개 딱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또 내가 좋아하는 호빵이에요.
그리고 네, 호빵.
<laughs> 어머,
일로 좀 더 어머 이렇게 이렇게
이건 흘릴 수 있으니까.
봐봐, 보여줘봐.
아니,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참 어렵네요. 이 구도 잡는 게 쉽지가 않아요.
볼까요? 삼각대를 하나 사야겠어요.
오늘은 또,
삼각대를 사야 되나? 응, 썽밍.
아, 오늘은 성미가 이렇게 하자고 그랬으니까 성밍이
네.
그러면은 맛있게
우선 해보죠. <laughs>
먹겠습니다. 나 보여드리면서.
먹겠습니다.
응.
저는 호떡을 너무 먹고 싶어요.
이거를 또 까줄게.
역시
응? 아니, 이것도 해도 돼. 또 먹고.
호떡을 먼저. 오빠도 보여줘.
붕어빵.
호떡.
응? 이거를 우선.
각자.
다 따로 넣어. <laughs> 각자 따로. 아, 고마워요, 어머니.
고마워요. 아니, 웃겨가지고.
제가 알아서.
응.
오뎅이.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엄마가 잘 만들어 그런 거 같지?
그건 자식들이 얘기해 줄게요, 뭐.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 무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응.
칼큼해. <clears throat>
이게 안 보이니까
CS 가면 또 되게 맛있게 또 있는 게 있는데.
좀 이걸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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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더 날씬해 보이는데 왜 그래? <laughs>
붕어빵 어때요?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팥을 좋아해요? 슈크림을 좋아해요?
슈크림.
슈크림? 난 팥.
근데 팥도 맛있어요.
음.
붕어빵은 <clears throat> 준비해놓고 보니까 조금 이제 식어가지고 프라이팬에 다시 구웠더니 좀 탔어요.
응. 응. 근데 붕어빵은 다 어느 한 데는 또 두 개 파는 데도 있고 다 다르더라고. 1,000원에 어떤 건 5개, 2개, 또 3개.
저기는 팥은 1,000원에 5마리고 슈크림은 1,000원에 3마리.
응. 음.
슈크림이 더 비싸요.
이거 놓을 테니까. 음.
엄마도 더 떠줄까?
응, 오뎅이 제일 맛있어. <laughs>
와, 진짜 대박. 엄마 더 떠줘요?
응, 응.
아, 진짜 대박이에요.
흘렸다.
왜 이렇게 흘려?
3초, 3초.
3초 만에 주우면 돼. 아, 호빵을 한번 먹어볼까?
응?
호빵.
고구마. 고구마는 원래 손에 들고 막 호호 불어서 먹어야 되는데 그냥 고구마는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또. 응. 응?
응, 그래? <laughs> 다 올려.
이렇게 다 흘려.
우유랑 찐빵이랑.
잘 어울려?
응.
음.
우동 잘 불겠다. 우동 국물보다 <clears throat> 어묵탕 국물이랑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어떤 거?
그냥 우동보다?
어묵탕. 응.
그지? 확실히.
아, 개운해.
지난 영상에서도 막 계속 어묵만 찾았잖아.
음.
응.
음. 너 진짜 어묵을 좋아해, 아드님은.
오늘도
우리 따님은
따님은
다 좋아해요.
호떡 좋아해.
호떡이 근데 호떡이 왜 이렇게
호떡 맛없는 것 같은데. <laughs> 호떡이 <clears throat> 잘 못했어.
응?
호떡이 근데 왜 그 안에 그게 없냐?
왜냐면은 그래야 건강해, 건강해.
음.
아니 다 터져가지고 바깥에 다 묻어있잖아.
음.
그걸 많이 넣었어야 됐나 봐.
호떡 먹어야지. 호빵.
이게 한 입에 된다고?
응.
응? 한 입에? 하지 마. 아유. 입은 조금 해가지고 <laughs> 들어가?
안 들어가죠.
아, 안 돼.
우와. <gasps> 어머나.
응?
대박인데?
와.
우유랑 먹어, 우유랑.
응. 야.
어, 슈크림 먹어야지. 맛있어? 찐빵? 힘들어 보이는데.
응?
슈크림.
이게 슈크림?
<clears throat> 슈크림은
슈크림.
응?
좀 힘이 죽었어.
슈크림에, 이래요.
응. 왜? 이게 슈크림이야?
응.
응.
아니, 팥을 줘.
팥이 더 맛있다.
엄마는 오로지 팥이다. 이 맛이지. 근데 붕어는 바로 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먹어야 돼.
그쵸.
이거 우리 산지 한 1시간 넘었나? 호떡이 너무 안 팔리는데?
호떡은 놓아줘도 돼.
음. 음. 아, 우유가 진짜 고소하네.
많이 넣어야 돼, 그 안에.
그거 이거로 잘라주지, 가위로? 그냥.
아니야, 이렇게 해서 부침개 먹듯이.
응? 여기다 고구마 좀 놔줘봐. 여기다 고구마 조금만. 응. 됐어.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네. 아까 그렇게 주섬주섬 먹어서.
이거 면 별로야?
응?
그냥 우동 먹지.
응?
응. 응?
별로구나.
또
별로다. 응? 응.
겨울 간식을 이렇게 막 따로 먹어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
응?
이렇게 다양하게 먹으니까 되게 좋네요.
겨울 간식도
응?
응.
그렇듯이 김치도 겨울에 하잖아.
응.
아, 김장도.
김치도
응.
응.
겨울 간식이야.
김치도 겨울 간식이네.
음.
아, 나 오뎅이 너무 맛있어. 아예.
밤은 안 팔리네. 밤 좀 여기다 넣어놔봐. 밤. 응? 응, 그럼. 됐어요.
밤.
밤 하나 먹어.
보통.
응, 그지? 저 가져와.
김치?
동치미.
진짜? 있어?
있지. 꺼내려면 저쪽에 가서.
아유, 됐어, 그럼.
되게 맛있게 해서 난 아드님이 엄청 호떡을 잘하는 줄 알았어.
그래, 엄청 자신만만했잖아.
다시 말.
호떡은 사 먹어야 돼.
응. 나 진짜 하는 게 아주 너무 그냥 기술적으로 해가지고.
프로페셔널 해가지고 아까 그
완전히 그 진짜 진짜 그 진짜.
반주까지는 괜찮았어.
반주까지 했는데 그 달고나 기계 있잖아. 이렇게 꾹 누른 거 그걸로 오빠가 막 만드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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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어요. 부침개 같잖아.
응.
응.
뭐든지 경험이야, 경험.
응.
엄마 봐. 금방 오뎅. <laughs> 오뎅 맛없어 보였어도 짝짝짝짝 하고 나니까 얼마나 깊은 맛이 나.
응? 응. 너무 맛있어.
나이가 어쩔 수가 없다는 거야. 그 연륜이, 응? 몇십 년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공이 쌓인 거야.
역시
그지? 더 갖다 줘?
괜찮아. 배불러.
응, 됐어? 오뎅 더 갖다 줘? 됐어?
응, 괜찮아요.
다 괜찮대. <laughs> 실패네, 실패.
<laughs> 아니
응, 응.
응,
맛있는데 다른 걸 많이 먹어가지고.
아, 나 찐빵도 먹고 붕어빵 나 세 개 먹었어.
응. 세 개씩이나. 아, 근데 그때 10,000칼로리, 2만 칼로리 할 때는 되게 더 그냥 적극적으로 먹었는데 오늘은, 응.
응. 그때는 다들 다이어트 할 생각을 안 하고 한창 위가 커져 있을 때여가지고 그래도 실패했잖아.
그래서 그런가? 엄청 먹었잖아, 그냥 그때는.
<laughs>
근데 그래도 실패했어.
응. 근데 지금은 너무 얌전하게 먹네. 응? 이런 음악 좀 쫙 깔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도 너무 그동안 많이 먹었다, 진짜.
응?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너무 잘 먹었어.
응.
맛있어? 식었을 텐데.
응?
각각 이제 따로 먹으면은 그때그때 막 따뜻하고 막 그렇게 먹을 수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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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한번 모아 먹으니까 붕어빵 먹다가 갑자기 또 어묵탕 먹고 막 이러니까 뭔가 <laughs> 약간 혼란스러운 맛이야.
응. 뭐가 뭔지 몰라? 이 맛도 저 맛도 아니지?
그래도 괜찮잖아. 또, 응? 그지 않나요? 아닌가요?
무가 고소하다.
응? 크리스마스 때도 저는 알바를 가요.
그치?
<laughs> 괜찮아.
응.
I'm oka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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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프로 의식이 있는 거야. 프로 의식이. 프로 의식이 있는 거야. 직업 의식이 원래 있어야 나중에도 성공하지.
음, 음,
며칠 동안 영상을 막 못 올렸는데, 아, 진짜 너무 제가
음, 음. 그게 이렇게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지 잘.
네. 조절해야지, 근데.
사람이기 때문에 다 힘든 거야. 어? 다 쉬운 게 어디 있어?
근데 해야지.
하다 보 그래 하다 보면 잘 될 거야.
해다 봐야지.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갑자기 왜 이렇게 교훈적인 내용으로.
좋겠어.
<laughs> 이제 곧 새해도 다가오니까.
이제는 행동을 보여줄 거야?
새해부터는?
새해부터는. <laughs> 너무 잘 먹어가지고 저는 이따가 오뎅 국물 조금만 더 국물만 맛보고.
새해부터는. 나도 어묵탕을 좀.
어묵탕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게 무를 넣어서 시원하지.
너무 잘 먹었어요. 그래서 대신 먹어드립니다. 붕어빵 탄 아니 대신 <laughs> 겨울 간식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겨울 간식편.
안녕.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미리 Merry Christmas.
아니, 영상 들어가는 날 딱 Merry Christmas야.
아, 토요일.
토요일이니까. 토요일에 업로드 되니까.
아, 25일이 토요일이야. Merry Christmas.
또 해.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